현재 림프종 치료제는 상당한 독성과 약물 내성을 극복하지 못해 궁극적으로 재발하고 독성이 덜한 새로운 치료제와 약물 조합의 개발을 합리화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최근 소개된 PubMed에 소개된 여러 논문에서는 발효 밀배아 추출물 에프더블유지이는 림프종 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세포 자멸사 apoptosis를 유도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특히 에이치 구 인간 림프종 세포에 대해 화학요법 저항성을 갖는 경우에도 성장 억제 효과가 있음을 확인했습니다. 에프더블유지이는 면역 조절 기능을 가지며 종양세포의 전이 증식을 억제합니다. 이는 주로 벤조퀴논 성분이 세포 내 칼슘 농도를 증가시키고 암세포에 있는 MHC class 일 단백질의 발현을 감소시켜 종양세포의 자멸사를 유도하기 때문입니다. 여러 임상 연구에서 에프더블유지이는 암 환자의 생존율을 향상시키고 화학요법 및 방사선 치료와 병용할 때 부작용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또한 일부 연구에서 자가면역 질환에서도 효과를 보고하고 있습니다. 에프더블유지이가 인체 악성 종양의 전통적인 화학요법을 지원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를 나타낸다고 결론을 맺습니다. 출처 엔씨비아이 PubMed.